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국힘당 김현아 전 의원의 공천장사, 불법 정치자금 수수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의혹을 넘어 확증으로 변하고 있는데요. 이쯤 되면 이제 학교를 가야 하지 않을까 싶은 수준입니다. 2022년 대놓고 정치자금 수금을 한 그의 용기와 배짱은 어디서 나온 걸까요? 윤석열 독재 검찰 공화국에서는 어떠한 일도 국힘당이라면 모두 면제가 될 거라는 자신감 탓이었을 겁니다.
국회의원을 했던 분이 이걸 불법이라는 걸 모를 수가 있습니까?
저도 좀 개인적으로 그거를 이게 좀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라고 몇 번 제의를 드렸거든요. 예, 드렸더니 뭐 본인 이름이 아니기 때문에 관계가 없다.
뉴스타파는 국민의힘 김현아 전 의원이 기초공천 의원을 미끼로 돈을 받은 의혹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김 전 의원은 현재 국민의힘 경기도 고양정 당협위원회 위원장으로 내년 총선 출마가 유력한 상황입니다. 김 전 의원의 불법 정치 자금 의혹을 뉴스타파에 제보한 건 다름 아닌 국민의힘 당원들이었습니다. 뉴스타파는 이 의혹의 실체를 밝혀줄 만한 내부자의 증언과 문건, 그리고 녹음 파일을 입수했습니다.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가 27일 국힘당 김현아 전 의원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에 대해 세 번째 단독 보도했습니다. 김현아 전 의원은 국힘당 경기도 고양시정 당협협의회 위원장으로 이 지역구에서 내년 총선을 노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고양시정 당협 전 사무국장과 청년위원장 등 당협 내부자들이 김 전 의원의 불법 돈봉투 의혹을 들고 나선 겁니다. 같은 당에서 그것도 당협협의회 위원장의 비리를 폭로하는 믿지 못할 일들이 벌어진 건데요. 얼마나 비리의 정도가 심했으면 이를 보다 못해 내부 폭로까지 하게 된 걸까요? 실제로 폭로 내용을 들어보면 기가 막힌 수준인데요. 대놓고 공천 장사를 하며 불법 정치자금을 수금한 겁니다.
외에 더 자원해서 내주신 분도 계시고, 그다음에 이게 또 연납이기 때문에 사실은 또 부담이 되는 금액이라는 걸 저도 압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꾸준히 이렇게 십시일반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정말 사무실 예쁘고 여러분들이 누구를 모셔와도 부끄럽지 않은 정당 사무소가 될 수 있게끔 지금 치장하고 있으니까, 근데 정말 여러분들이 물질적인 것으로 또 몸을 움직여서 정말 많이 도와주고 계세요.
최대한 저희가 잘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거죠. 힘들지 않게끔 잘 끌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1월 말까지 조금 미납되신 분들 독려하셔서 대부분 이제 운영위원들 이렇게 저희가 각각 코어로 누구누구 추천받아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독려해 주셔서 1월 말에는 저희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특이사항은 특별회비는 운영위원이 아닌 분들이 더 많이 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뭐 특이사항 없으시죠? 네. 네, 저희가 이제 조금씩 시실간 모아야 돼서 비닐 하나 드리면 이제 이게 버릴 거 좀 모아주시고요.
이미 지난 25일에 뉴스타파는 국힘당 김현아 전 의원이 미납한 운영회비를 1월 말까지 완납해서 마무리하자라고 말하는 육성 파일을 공개한 바 있는데요. 고양시 정당협 운영회비 내역을 보면 2021년 2월 4일부터 이듬해 3월 18일까지 3,200만 원가량이 입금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김 전 의원은 당원들이 자발적으로 회비를 모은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녹음 파일 속 김현아 전 의원의 육성은 미납금 납부를 독려하고 있는데요. 아니, 독려가 아닌 수금 압박인 겁니다. 27일 봉지욱 기자는 본인의 기사에서 고양시 의원 3명이 김 전 의원에게 돈봉투를 건네는 순간에 녹음된 음성 파일을 공개했는데요. 돈봉투를 들고 간 시의원이 직접 녹음한 것으로 그는 봉지욱 기자와의 통화에서 돈봉투가 불법이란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현금으로 가져오라고 해서 어쩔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일부 고양시 의원들은 운영회비 명목으로 1인당 200만 원씩 김현아 전 의원의 당협 차명 계좌로 입금했는데요. 그런데 현직 시의원이 계좌로 입금한 내역이 드러날 경우 정치자금법에 걸릴 수 있다는 의견이 나왔다며 그래서 입금한 돈을 다 돌려주고 현금으로 다시 가져오라고 했다는 겁니다. 김현아 전 의원의 지역구 당협 사무국장이었던 이광한 씨는 시의원 3명이 김 전 의원에게 돈봉투를 건네는 현장을 목격했다고 폭로했는데요. 이 전 국장은 김 전 의원이 돈봉투 상납을 요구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우리 세 명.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우리 세 명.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우리 세 명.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뉴스타파는 지난해 1월 21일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김현아 전 의원의 개인 사무실에서 녹음된 파일을 입수했는데요. 이날 녹음 파일 속 김 전 의원은 200씩 잘 쓰겠습니다라고 말합니다. 돈봉투 상황 정황이 짙지만 40초 분량의 녹음 파일만으로는 단정할 수는 없었는데요. 하지만 뉴스타파는 녹음 파일을 추가 검증하는 과정에서 이 녹음을 직접 한 A씨와 연락이 닿았습니다.
A씨는 돈봉투를 마련한 3명의 시의원 중 한 명인데요. 당시 그는 국힘당 소속 고양시의회 의원이었습니다. 돈을 준 당사자가 직접 증언을 한 셈인데요. 지난해 1월 21일 당협회의에 참석한 A씨는 당초 회의를 기록하려고 휴대전화 녹음 기능을 켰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회의가 끝나고 회의실 옆방으로 이동해 동료 시의원들과 함께 김 전 의원을 만날 때까지 끄지 않고 녹음을 계속했다는 건데요.
제가 이제 회의 때 또 무슨 말을 하는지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녹취를 하는 버릇이 있거든요.
예.
이제 또 그거 또 놓치지 않고 다시 점검하고 이런 스타일인데, 그때도 이제 같은 케이스예요. 그래서 저 핸드폰이 이제 녹음이 켜 있는 상태였고 주머니에. 근데 돈을 또 시의원들한테도 통장으로 이제 걷었다가 또 다시 돌려주고 현찰로 가져오라 그런 거예요.
현찰로.
응, 현찰로. 전체 회의가 끝나고 나서 거기에 이제 조그만 작은 방이 딸려 있어요. 왜? 룸 안에 룸 있잖아.
네.
글로 이제 나 들어간 거지. 그때 밖으로 나가서 큰 방, 이제 그 로비로 나가서 대봉투를 가져와요. 그래서 거기다 이제 넣으라고, 집어넣으라고 손짓을 해. 그래서 우리 집어넣었어. 그리고 들고 그랬더니 이제 김현아 의원이 밖에 사람들 가는 거 인사하면서 들어와요, 방으로.
네.
그랬더니 이렇게 김현아한테 주니까 김현아가 200씩 뭐 잘 쓸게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세 개.
세 명이라고 그랬을 거예요. 세 명, 이렇게 세 명, 이렇게 손짓을 하면서 크게 말도 안 해.
세 명. 아.
이렇게 세 명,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걸 받아들면서 아, 200씩 잘 쓸게요 이러면서 딱 받아들고 나가. 네, 그게 그날에 난 아주 정확하게 그 그림이 선명하거든.
김현아 전 의원은 돈봉투 의혹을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그는 뉴스타파가 관련 보도를 시작한 지난 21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직접 현금이 담긴 돈봉투를 직접 요구한 적도 받은 적도 없다라고 주장하며 뉴스타파 기사에 언급된 녹음 파일은 돈봉투를 주고받는 대화가 담긴 녹음 파일이 아니며 이 역시 경찰에 소명했다고 해명했는데요. 하지만 뉴스타파의 녹음 파일 속 대화 내용과 녹음 당사자의 증언을 종합하면 녹음 파일은 김 전 의원과 시의원 간의 돈봉투 상납을 증명하는 유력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은 지난해 12월 A씨로부터 녹음 파일 일체를 제출받았는데요. A씨는 경찰 조사에서 다른 시의원들과 함께 돈봉투를 상납했다고 자백했습니다. 녹음 파일 물증과 상납 당사자의 진술을 확보했지만 경찰은 1년 넘게 수사를 벌이고 있는데요. 경기북부경찰청 관계자는 5월 중순 전에 이 사건을 처리 완료하겠다고 이제사 부랴부랴 해명하고 나섰습니다.
김현아 전 의원은 이렇게 녹취록까지 만천하에 공개됐는데도 여전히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아니라고 우기면 끝날 일일까요? 검찰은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에 대한 수사만 할 게 아니라 김현아 전 국힘당 의원에 대한 수사도 조속히 해야 할 것입니다. 그게 법과 정의, 공정과 상식에 맞는 일일 텐데요. 한쪽은 정치공작 수사로, 한쪽은 내부 폭로로 사건이 터져나온 거죠. 이제 더 이상 윤석열 정부의 검찰을 신뢰할 국민이 있나 싶은데요. 내년 총선을 보고 시작한 정치공작 수사가 김현아라는 암초를 만나 좌초하게 생겼습니다.